똥손탈출 메이크업 레슨 일 탄 기초편! 평소에 제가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평소에 저는 이렇게 토너 패드를 대충 붙였다가 뗀 후에 이렇게 박박 문질러줍니다. 흡수도 안 된 채로 그냥 다음 제품을 사용하는데요. 제가 끈적거리고 무거운 크림들을 싫어해서 이 쫀쫀한 에센스를 한 네 번 정도 레이어링 해줍니다. 제대로 흡수를 못 시켜서 이렇게 겉도는 거 보이시죠? 이제 승민쌤께 제대로 기초 베이스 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. 저 같은 피부는 속건조를 잘 잡아주는 게 베이스 메이크업의 핵심이라고 하더라고요. 먼저 패드를 반으로 접고 손에 끼워서 바깥 방향으로 피부결에 맞춰서 쓸어줍니다. 유분기 많은 곳은 좀 더 집중적으로, 눈 주변은 작게 접어서 살살 쓸어줍니다. 그리고 피부에 겉도는 물광이 없도록 잘 흡수시켜줘야 돼요. 그 다음 앰플과 에센스는 점성의 순서대로 발라주면 되는데요. 물광이 돈다고 촉촉해진 게 아니래요. 다음 단계에 넘어가기 전에 충분히 두드려서 쫀쫀하게 흡수시켜줍니다. 에센스 하나만으로는 수분이 증발해서 속건조를 잡지 못하기 때문에 로션으로 꼭 피부를 코팅해줘야 속건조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유분은 적고 수분감은 많은 로션을 적당량 사용해서 수분을 싹 가둬줍니다. 이렇게 샵에서 하는 기초 루틴 집에서도 따라해보세요.